자건씨, 이번에 아주 잘했어. 내가 다시 봤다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힘든 건 없고?
네, 다들 너무 잘해주셔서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뭐 하나 잘못하면 줄줄이 엎드려 뻗쳐를 시켰다고. 신입 때는 팀장님이 무서워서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내가 그분 밑에서 3년을 근무했는데 팀장님 얼굴이 기억이 안 난다니까. 근데 우리 봐봐. 어? 자건씨, 내 얼굴 잘 알잖아. 내 얼굴 기억나지? 어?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laughs> 아, 자건씨, 내가 말했었나? 그 크크크 그 개발팀에서 정식적으로 이 출시를 준비 중이에요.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지난번에 썼던 게 어딨더라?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거 보니까 이 1차본이라 그런가 좀 캐주얼한 감이 있어. 그치? 이 금주 중으로 이거 개발팀에 제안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여기서 좀 더 ideation 했으면 좋겠어. 이왕이면 tone and manner도 확실하게 잡고 브랜드 스토리텔링도 디벨롭하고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아, 네, 알겠습니다.
아직 혼자서 무리인가? 아, 잠깐만. 박 대리. 지금 어딘가? 회의실로 잠깐 와요. 아, 박 대리가 도와주면은.
팀장님 부르셨습니까?
앉아. 박 대리 지금 바쁜가?
아니요. 팀장님을 향한 시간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래. 다른 건 아니고 크크크 말이야. 우리 자건 씨가 크크크 네이밍 제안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박 대리가 도와주는 게 어때?
아, 제가요?
그래, 우리 회사의 제안서의 신 아니야. 후배 좀 챙겨주라.
아이, 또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자건 씨 아직 모르지? 레포트든 제안서든 우리 박 대리가 작성하면 무조건 무사 통과 아니야. 오죽하면 회사에서 별명이 제안서 하이패스잖아.
에이, 팀장님 저 좋던 시절은 끝났죠. 아, 구자건 씨는 뭐 입사하자마자 대표님 눈에 들지 않았습니까?
암튼 선배 좋다는 게 뭐야. 케어 좀 해주라. 어? 자, 그럼 우리 박 대리가 붙으니까 이 퀄리티가 개런티할 수 있겠지?
아, 개런티입니다, <laughs> 팀장님. 개런티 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럼 부탁해.
네.
자, 수고하고.
저 대리님, 혹시 자료는 어떤 식으로 수정해서 보내드리면 될까요?
그게 무슨 말이야?
제가 1차로 정리해서 보여드려야 대리님이 봐주시기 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런 건 자기가 알아서 해서 줘야지. 도와주는 내가 뭐 그런 것까지 알려줘야 되나?
아, 알겠습니다. 작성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건 씨, 알겠다는 추측이고 이럴 땐 알았다고 하는 거야.
아, 알았습니다.
아무튼 요즘 신입들 사회생활 기본을 몰라요. 그래서 OJT 때는 이런 거 안 가르치나?
아, 정리 좀 하려고요. 근데 대리님 옷 샀어요?
역시 은지 딱 보면 안다니까.
오, 명품이네.
주말에 백화점 놀러 갔다가 하나 샀지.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 잔 콜?
됐어요.
왜? 팀장님도 반찬데 일찍 나가자.
정시 퇴근할 거예요.
아, 너 닭갈비 좋아하잖아. 오빠가 쏠게.
이젠 다 그런 안 돼요.
그럼 뭐? 삼겹살 소주? 양꼬치에 칭따오?
그냥 오늘은 집에 가서 스우파 볼래요.
아, 스우파 인정하는데 오늘 나 약속도 없고 그냥 집에 가기 아깝단 말이야. 응?
어? 자건님, 간식 가지러 왔어요?
아니요, 제안서 출력된 거 가지러요.
근데 자건님도 옷 샀어요?
아니요, 있던 건데.
그런가? 디올 느낌인데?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 산 거예요.
야, 신입이 돈이 어디 있어. 핏이 다르잖아.
에이, 자건님은 비주얼이 되잖아요.
어? 그럼 나 이제 추리닝만 입고 다녀야겠다. 이미 완성형이잖아.
아, 무슨. 아, 자건님, 저한테 쏠 거 있잖아요. 알죠?
네?
아, 소고기 하나 쏘기로 했잖아요.
아, 한우.
언제 쏠 거예요? 오늘 어때요?
아니요, 오늘은 할 일이 있어서요. 조만간 꼭 쏘겠습니다.
혹시 한우가 너무 부담되면은 그 호주 삼겹.
차장님, 바쁘세요?
왜요? 뭐가 잘 안 돼요?
혹시 이것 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한번 봐볼게요. 근데 언제 이걸 다 했어요?
제 생각에 이 정도면 아주 좋은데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차장님. 대리님, 제안서 작성해봤는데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볼까? 이 뭐야? 자건 씨,
네.
이 표지부터 오탈자를 내면 어떡하나. 수정해서 다시 갖고 와요.
네. 대리님, 수정해봤습니다.
다시.
대리님.
다시 해봐라.
대리님.
진짜야? 확실해? 아니 진짜냐고.
여기 있습니다.
아이.
대리님, 다시 고쳐봤습니다.
자건 씨, 아직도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나 진짜 퇴근 못하게 생겼네. 오늘 진짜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어?
아까는 약속 없다고 은지 씨한테 한잔 하자며.
여기가 틀렸다고. 작성 일시. 표지부터 틀렸는데 왜 엄한 데만 고치는 거지? 일시 뜻이 뭐야? 와우. 일, 시, 날짜, 시간. 본인이 작성 일시라고 썼으면 시간도 써야지 왜 날짜만 쓰는 건데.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아, 사회에서 모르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그것도 실력이야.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진짜 답답하네.
어릴 적 난 예쁜 상상을 했지. 하늘을 가슴에 품고 날던 몸짓, 열망 가득한 꿈속 어린이, 멋있는 워커홀릭을 꿈꿨지. 바라보니 회색 도시 속 직장인, 모니터 화면 속 잊혀진 진실, 목에 걸려있는 사원증만이.